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행정기본법 어, 조문 특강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이제 행정기본법을 주제로 이제 선정한 이유는 일단 일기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이제 쟁송법 외적인 행정법 논점들이 나올 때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어, 행정법을 전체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지 않아 가지고 조금 기초 지식이 부족한 분들을 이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기를 시작하기 전에 어, 행정법의 기본이 되는 내용들을 조금 여러분이 한번 미리 공부를 하고 시, 일기를 시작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개설을 했고요. 근데 이제 그럼 뭘 할 것이냐? 가장 좋은 게 기본법을 강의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법을 여러분이 한 번이라도 제대로 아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신 적은 이제 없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기본법을 한 번씩 이렇게 좀 찾아본 그런 경험은 있겠지만 이게 법이 뭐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 소송법이나 심판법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이제 공부를 해본 적은 이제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이제 숙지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용어들을 여러분이 이제 정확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이제 받아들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쟁송법을 보게 되면은 그럼 쟁송법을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좀 쉬울 겁니다. 예컨대 쟁송법을 공부하다가 뭐 처분 파트를 공부합니다. 근데 중간에 부관에 대해서 부관이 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이냐 이런 테마가 나와요. 그럼 부관이 뭐야? 그 다음에 또 뭐 부관 중에서 부담은 또 처분이래요. 그럼 또 부담은 뭐야? 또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또 하나하나 공부를 중간중간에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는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기본법에 있는 내용만큼이라도 좀 확실하게 정리를 하자 이런 취지로 개설을 한 거고요. 당초는 이 내용들을 제가 충분히 전달을 하려면은 한 오후 저녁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오후 저녁 개설을 했는데, 제가 준비를 해보니까 굳이 노무사 시험에 필요 없는 내용들까지는 상세하게 할 필요는 이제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잘하면은 한 저녁 한 여섯 시 정도까지 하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저녁 먹고 하더라도 잠깐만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서 뭐 밤 늦게까지는 이제 하지 않아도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이죠. 그죠? 자, 일단 기본법 조문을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나눠드린 자료는요, 제 강의 연기 때 들으신 분들은 이제 보충 자료 뒤에 나와 있는 자료기도 한데요. 거기다가 제가 개념을 각주에다가 조금 더 추가를 했습니다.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제 용어의 개념들을 이제 각주에 추가한 게 보충 자료하고는 좀 차이고요.
요 자료는 일 페이지 맨 밑에 보시면은 법제처가 기본법을 제정할 때 이제 제정 취지 소개한 자료로 나온 걸 갖다가 이제 소개를 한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일부 좀 부연해서 이제 설명을 좀 추가를 한 겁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제정 이유와 주요 내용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오늘 수업 다 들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복습할 때 한번 그냥 쭉 읽어보세요. 아, 오늘 내가 이런 내용을 배웠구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드실 겁니다. 이제 삼 페이지 일 조부터 이제 가보시고요. 자, 기본법은 정부 부처 중에서 이제 법제처가 주가 돼서 이제 만든 법이에요. 기본법이 제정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는 행정에 관한 기본법, 어떤 일반법이 전체적인 일반법은 없어요. 여러분 행정법이라는 법전 들어본 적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이 행정쟁송법을 공부하고 행정법이라는 법학 과목이 있다는 건 알지만 행정법이라는 법전을 만나본 적 있어요? 법전을 보더라도 행정법 파트가 있긴 하지만 행정법이라는 제목의 법은 없습니다. 민법, 형법, 헌법, 뭐 상법 이런 식으로 법 제목이 곧 그 학문이 되지만 이 행정법 같은 경우는 행정법이라는 과목을 공부하지만 행정법이라는 단일 법전은 없어요. 그렇다면 이제 행정에 관한 일반법이 있냐? 행정의 전반적인 거를 다 아우르는 일반법은 없어요. 소송에 관해서는 행정소송법이 일반법이고 심판에 관해서는 심판법이 일반법이죠. 그리고 그동안 절차에 관한 일반법으로 행정절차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은 이제 소송법과 심판법을 열심히 공부했을 거고요. 절차법은 이제 간간히 찾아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절차법이라는 것은 주로 절차에 관해서 규율하고 있다 보니까 실체에 대해서는 별로 규율하고 있는 바가 몇 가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실체에 대해서도 뭔가 일반법 같은 게 필요하지 않냐 이런 주장들이 이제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행정기본법입니다. 그래서 행정기본법은 어떤 행정작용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절차에 대한 규율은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어요. 대부분은 이제 실체에 대해서 이제 규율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실체에 관한 일반법으로 행정기본법이라는 게 이제 하나 생겼다. 이렇게 이제 알아두시고, 다만 행정기본법이 생기긴 했지만 얘가 여전히 모든 행정작용을 다 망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이유는 왜 그러냐? 일단 기존에 이제 예컨대 절차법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절차법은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법이에요. 근데 행정기본법은 누가 만들었냐? 법제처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법제처에서 이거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 절차법에 있는 내용은 이제 빼고 여기를 이제 규율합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만든다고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행정기본법도 모든 걸 망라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에 또 빠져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은 이제 또 나중에 행안부에서 절차법을 개정할 때 또 기본법에도 없고 절차법에도 없고 이런 내용들을 또 추가해가지고 절차법을 개정하면서 좀 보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개 부처가 이제 법을 관장하고 있다 보니까 서로 이제 경쟁하면서 개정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형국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삼 페이지 일 조 보세요. 일 조에는 이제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가볍게 읽어보시고요. 대부분의 법은 일 조가 목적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도 행정소송법, 심판법 보시면 일 조에 목적 조항이 나오잖아요. 목적 조항이 일 조가 아닌 대표적인 법이 민법 같은 거죠. 민법은 일 조를 보면 이제 민법의 법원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고 민법의 목적 이런 조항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부분은 이제 일 조가 목적이고요. 특히 행정법규는 일 조가 목적이고 대부분이 이 조가 정의예요. 행정법규에는 국민들이 잘 모르는 법들이 있다 보니까 이 조에 이제 정의 규정을 두는 게 이제 보통입니다. 그래서 일 조 목적이 나오죠. 뭐 가볍게 읽어보시면 돼요. 그다음 이제 이 조 정의 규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용어들이 많아요. <coughs> 자, 일 호가 법령 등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등이라는 건 법령 말고 뭐가 더 있다는 얘기죠? 등이 가리키는 게 뭐죠? 자치법규를 이 법에서는 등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의 법령 등은 법령하고 이제 자치법규인데, 그러면 이제 법령은 뭐냐? 법률하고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얘는 당연히 법령이죠. 우리가 흔히 법령 하면은 뭐 플러스 뭐를 법령이라고 하죠? 법률하고 명령을 합해서 우리가 이제 법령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법령하고 법률은 요 등식만 봐가지고는 분명히 같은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법령은 법률하고 명령을 합해서 법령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법이라는 건 또 뭔가요? 법이라는 건 뭐고, 법률이라는 건 뭐고, 법령이라는 건 뭐고, 그죠? 우리가 행정법 할 때 행정법, 법이잖아. 법. 그럼 법하고 법률하고 같은 개념이겠어요? 아니겠죠? 우리가 행정법 그러면서 법을 위반했다 그랬을 때 그게 여기서 말하는 법률을 위반했을 때만 법을 위반했다고 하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법률은 뭘 말하는 거죠? 법령 그러면서 법률하고 명령 그랬을 때 법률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이거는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을 여기서는 법률이라고 이제 쓰고 있는 거예요. 법률이라는 의미도요, 그 용례가 다양하단 말이야. 그것을 좁게 범위를 설정할 때도 있고 넓게 설정할 때도 있어요. 그럼 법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아시겠죠? 우리가 법률관계 그러죠.
법률관계, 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관계를 법률관계라 그래. 법률관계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지? 권리, 의무, 관계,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럼 이때 법률이라는 게 꼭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만을 법률관계에서 법률이라고 할까요? 대통령령이나 부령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규율되는 관계는 법률관계가 아닐까요? 자치단체의 자치규범인 조례나 규칙이 규율하는 법률관계는 법률관계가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때 법률은 넓은 의미예요. 자, 좁은 의미의 법률을요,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라고 할게요. 반면에 이제 넓은 의미의 법률은 형식적 의미의 법률에 국한하지 않고 법규명령이라든가 조례나 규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넓은 의미로 쓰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헌을 읽을 때 법률이라는 용어가 여기서 어느 범위로 쓰이고 있는 것인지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읽으면은 여러분이 책을 읽는 맛이 이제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법, 법률 이런 용어들도 그 용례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범위가 달라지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알아두시고, 우리가 흔히 법이라고 그러면 형식적 의미의 법률뿐만 아니라 법규명령 또 자치규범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도덕과 비교해가지고 강제력에 의해 뒷받침이 되는 규범을 우리가 흔히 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법에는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라는 것도 이제 있는 것이고요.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 외에 행정부에서 제정하는 규범인 명령이라는 것도 있는 것이고요. 또 자치단체가 제정하는 조례도 있는 것이고 자치단체장이 제정하는 규칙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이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넓게 쓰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거기 이 조에 보면은 첫째 줄에 이 법에서 사용하는 이때 법은 행정기본법이라는 국회가 제정하는 형식적 의미의 법률을 의미하는 것이겠지. 그죠? 그러고 일 호에서 법령 등은 법령하고 자치법규를 합한 것이라고 했고, 법령은 다시 일 호가 아니 반가로 일에 보면 법률 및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법령은 국회가 제정하는 법률, 그 앞에 법률은 국회가 제정하는 법률이겠죠. 형식적 의미의 법률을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이건 행정부에서 제정하는 규범을 우리 말하는 것이죠. 그죠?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죠? 대통령령, 총리령, 부령 이런 거를 법규명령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